안녕하세요, 헤어닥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커피 샴푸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려고요. 두피 각질 제거나 머릿결 좋아지는 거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두피 속에 쌓여진 각질을 제거해주고 말끔히 청소해주기 때문에 그동안 내가 머리카락이 하루에 열 가닥씩 빠졌으면 커피 샴푸를 사용하고 나면 다섯 가닥 정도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용하시면 돼요. 하지만 준비물이 있습니다. 얼음 숟가락이 하나 있어야 되겠죠? 커피. 이 커피는요, 이렇게 알갱이 커피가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꿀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샴푸와 식용유가 있어야 되는데요. 저는 샵에서 사용하기 때문에요, 저는 이렇게 큰 거 대용을 사다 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커피를 녹일 수 있는 따뜻한 물이 한 컵이 있어야 되겠죠? 일단은 준비한 걸 가지고요, 이런 통에다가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다 커피가 예, 세 숟갈 정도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스푼, 두 스푼, 예, 세 스푼 넣었죠? 그 다음에 커피를 녹여야 돼요. 물도 세 스푼을 넣어야 돼요. 물도 세 스푼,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을 넣고요. 예, 녹여야 돼요. 녹여준 다음에 여기다가 꿀을 한 스푼을 넣을 거예요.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식용유는 아무 식용유도 괜찮습니다. 식용유도 여기다가 이렇게 한 스푼을 넣을 거예요. 네, 식용유도 한 스푼을 넣으시고요. 샴푸는요, 여러분 두 스푼을 넣으셔야 돼요. 두 스푼. 샴푸 한 스푼, 네, 이렇게 두 스푼을 넣었어요. 이게 커피 샴푸의 재료 끝. 완벽하게 지워주신 다음에요, 이걸 머리에 대고 샴푸를 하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통에다가 옮길 거예요. 펌프라서요, 쓰기가 편해요. 한번 사용할 수 있는 양이에요. 지금부터 머리 커피 샴푸가 들어갈 것입니다. 별로 안 바르고 바로 샴푸 우리 얼굴에 마사지 하듯이 그냥 하시면 돼요. 가지고 머리 두피에다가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구석구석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 캡을 씌워주신 다음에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을 기다리셔야만 됩니다. 그 다음에 맹물로만 깨끗이 헹궈주시면 여러분 커피 샴푸가 끝! 영원쌤이 이십오 분 후 머리를 샴푸를 하고 와서 짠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샴푸를 하고 왔습니다. 샴푸를 하고 왔는데요, 머리가 정말 정말 개운해요. 냄새를 맡아보면은요, 커피의 향이 묻어 있어요. 좀 윤기가 난다고 해야 되나, 좀 머리카락은 좀 부드러워진 것 같고요. 머리카락이 많으면 젊어 보이잖아요. 여러분들도 머리카락이 많아지는 그날까지 함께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영원쌤 방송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해주세요.